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를 진행하고 있는 곽영길입니다. 오늘 저희는 다석 공부방을 시작합니다. 다석 공부방은 이른바 다석학, 다석 사상을 놓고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그리고 토론하고 함께 학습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석 공부방의 교재는 아주경제신문이 장기 연재해오고 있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정신가치 빅시리즈의 내용이 될 것입니다. 다석 선생님의 살아생전의 수제자였던 박영호 선생님은 다석 류영모는 예수와 석가, 공자, 노자와 소크라테스를 온고지신한 그리고 대한민국의 토속적인 한민족의 정신과 결합시킨 유일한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동양의 유불선과 서양의 기독교와 천주교를 회통시킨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유일한 그리고 내놓을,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종교 사상가인 셈입니다. 다석 사상의 골자는 진정한 나, 참나, 그리고 영의 나, 얼라를 찾는 것과 그리고 귀일사상, 또 가온찍기, 씨알사상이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새마을운동의 근간을 놓으셨던 서울농대 학장 유달영 교수님께서는 이십 세기까지 대한민국이 사상 수입국이었다면 이십일 세기에는 다석학, 다석사상을 통해서 사상 수출국이 될 수 있다고까지 진단했습니다. 이른바 K-spirituality의 실현인 것이죠. 나아가 정양모 신부님께서는 인도의 석가, 중국의 공자와 노자, 그리스의 소크라테스가 있으며 독일의 괴테, 이탈리아의 단테, 영국의 셰익스피어가 있다면 한국의 다석 류영모가 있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세계는 코로나십구와 보호무역주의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나아가 대한민국 역시 진보와 보수의 이념 갈등과 양극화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혼돈의 시대에 어떠한 종교나 철학, 사상도 그 치유책이 되지 못한다는 자조 섞인 한탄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시점을 맞아서 다석 공부방을 시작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의견 소통, 질문 바라겠습니다. 다석 학회에 쟁쟁하신 얼벗들이 여러분의 궁금증에 충실히 답해 주실 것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석 공부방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위대한 생각을 깨운 놀라운 그들이 있었다. 다석 공부방의 교재는 아주경제신문이 장기 연재해오고 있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정신가치 빅시리즈 얼라의 성자 다석 류영모 시리즈 십칠 번입니다. 다석 류영모 선생님은 김정식, 조만식, 우치무라 간조와 함께 일본 유학 시절에 성령의 영성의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다석은 오산학교를 나온 뒤 일본 동경물리학교로 유학을 갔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오산학교를 나온 이십이 세의 류영모는 길 위에 서서 학교 건물을 돌아보았습니다. 늦가을 오후 교사로 이 년 근무했던 교정엔 마른 잎들이 떨어져 구르고 있었습니다. 서슴없이 제 나무를 버린 저 잎들은 다시 시작될 새로운 생을 준비하는 걸음이 되리라. 그에게 지난 이 년은 다양한 동서양 학문을 접하는 기간이기도 했지만 이승훈, 여준, 이광수, 안창호, 신채호, 윤기섭 등 당대의 지식인과 교육자, 독립운동가들을 만나 그들의 열정과 지식과 신념에 감화를 받던 때였습니다. 오산학교 교사 시절은 그에게 사상적인 격동기이기도 했습니다. 이 학교에 교리 기독교를 전파했던 류영모는 톨스토이와 일본인 신학자 우치무라 간조의 영향을 받으면서 신앙적 성찰을 심화하게 됩니다. 성서와 톨스토이의 저서, 불경과 도덕경을 숙독하면서 그의 기독교 사상은 이미 시스템화되어 있는 교회와 교리의 종교 체계에 대한 깊은 의문을 키워갔습니다. 이 의문은 신앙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 되었고 불교와 유교, 노장사상과 같은 동양적 신념체계들과의 뿌리 깊은 공통점을 발견하는 계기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오산학교에 머문 지 일 년이 되었을 때 두 살 아래 동생 류영목의 죽음을 겪었고 생사관에 대해서 고심참담했기에 그의 사상은 더욱 집요하게 진실을 탐문해 가고 있었습니다.
종교는 필연적으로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풀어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학교를 떠났지만 그의 마음속엔 학문과 사상의 갈증이 깊을 대로 깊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공부를 더하고 싶었습니다. 국내엔 대학이 없었기에 일본 유학을 택했습니다. 류영모는 지식을 더 다져 다시 오산학교에 돌아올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과학교사가 필요한 그것을 생각하며 대학의 전초 단계 과정, 예비학교라 할 수 있는 동경물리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구월의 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일 년을 채우지 못하고 대학 입시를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유월 국내로 돌아옵니다. 갑작스럽게 대학에 가지 않기로 한 이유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류영모는 이 무렵, 즉 일본 재학 중에 인생에서 가장 고민스러웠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 고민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학문을 계속하는 일이 그의 사상과 신앙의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지 않았을 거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리학자가 되는 일보다 당시 그에겐 신학 사상가가 되어 식민지 조국의 정신성을 일신하는 일이 더 급하다고 생각되었을지 모릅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데에는 일본 체류 시절에 느꼈던 도쿄의 어떤 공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류영모는 도쿄에서 그의 생에 큰 영감을 준 세 사람을 만납니다. 김정식과 조만식 그리고 우치무라 간조가 그들입니다. 삼성 김정식은 황해도 해주 출신의 독립운동가로 류영모에게 예수를 알게 해준 일생일대의 은사입니다. 천구백오 년 십오 세의 류영모는 연동교회에서 김정식을 만났고 그를 통해 성경을 읽게 됐습니다. 김정식은 대한제국 시절 경무관을 지냈는데 독립협회 사건에 연루되어 천구백이 년 국사범으로 한성 감옥에 투옥됐습니다. 이때 선교사 게일이 감방에 넣어준 신약 성서를 읽습니다. 사대 복음을 읽으면서 예수의 생애를 돌아보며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몹시 억울한 상황에서 예수가 취한 의연한 태도는 성스럽게 여겨졌습니다. 김정식은 성서를 일곱 번 읽었고 여덟 번째 읽는 가운데 천구백사 년 무죄 석방이 됩니다. 김정식의 옥중신앙 고백서는 절절하여 두고두고 인구에 회자될 정도였습니다.
일부 옮겨보겠습니다. 나는 육신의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내 불쌍한 사정을 고할 곳이 없으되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지극히 친절하시고 지극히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 형님께 고하옵니다. 나의 사랑하는 딸 앵사는 나이 열 살도 안 되었을 때 두 눈이 멀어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을 로마 교황 카톨릭 양육원에 보냈으니 때때로 부모를 찾아 부르짖을 생각을 하면 뼈가 저리고 오장이 녹는 듯 합니다. 이 세상에는 나 같은 악한 죄인도 없었고 지금 이 같은 깨끗한 마음을 얻은 사람도 나 혼자뿐입니다. 차후 어떤 지경에 처할지라도 이 은혜를 잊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전날에 지은 죄로 오늘 이 같은 긍휼 가엾이 여김을 받기는 진실로 뜻밖입니다. 이 몸이 옥에 들어오지 않았으면 어찌 이런 은혜를 얻었으리요. 류영모는 믿음의 은사 김정식과의 재회를 합니다. 감옥에서 나온 김정식은 게일 선교사의 권유를 받고 연동교회와 와이엠씨에이 일을 하게 됩니다. 그는 연지동, 지금의 연동교회 자리에 있었던 애린당, 이웃사람의 집에 살았습니다. 감옥에서 출발해 신앙입문 삼 년차에 이른 사십삼 세의 김정식은 십오 세 류영모에게 자신을 그토록 놀랍게 바꾼 예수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류영모는 예배 시간이 아닌 때에도 애린당을 찾아가 여러 가지 일을 도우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함께 지냈던 분을 류영모는 칠 년 뒤에 도쿄 한복판에서 만난 것입니다. 식민지의 척박한 사람 속에서 살아있는 것만도 반갑던 시절에 이국 땅에서 믿음의 은사를 만난 일은 그야말로 축복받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정식은 류영모의 손을 잡고 가족에게로 데려갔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김정식은 어떻게 도쿄에 와 있었을까요? 을사보호조약 이후 일본을 알아야 일본을 잡는다는 암암리의 공감대가 커지면서 한국인의 일본 유학이 늘어났습니다. 와이엠씨에이는 한국 유학생들이 뭉칠 수 있는 구심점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도쿄에 제일본 조선기독교 청년회를 세웁니다. 천구백육 년 팔월 서울 와이엠씨에이에서 일하던 김정식이 파견되어 도쿄 총무직을 맡습니다. 이 건물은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일에 그 유명한 제일학생, 즉 제일유학생 이팔 독립선언서를 발표했던 그곳입니다. 한국 유학생들은 거의 모두 김정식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조만식, 안재홍, 김규식, 송진우, 장덕수, 신익희, 김병로, 이강수 등 쟁쟁한 명사들이 이곳을 거쳐갔습니다. 다석 류영모는 메이지대 법대생인 조만식과도 만납니다. 김정식은 신앙 제자 류영모에게 조만식을 소개해 줍니다. 재일 유학생들을 종파를 초월한 연합교회를 만들어 함께 예배를 보았는데 거기에서 류영모는 조만식을 처음 보았습니다. 조만식은 같은 평양도 사람인 이승훈을 알고 있었기에 오산학교 교사로 지낸 류영모를 더욱 반가워했습니다. 그의 하숙집이 류영모가 기거하는 곳에서 가깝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류영모는 메이지대학 법과 졸업반이던 조만식을 자주 찾아가 얘기를 나눴습니다. 훗날 조선의 간디라는 별칭으로 남게 된 위대한 인물 조만식은 그때 눈빛이 형형한 청년에게 문득 이런 얘기를 꺼냈을지도 모릅니다. 요강을 잘 닦으시오. 류영모가 무슨 뜻인지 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나는 어린 날 동네 부잣집 머슴이었소. 내가 할 일은 요강을 닦는 일이었죠. 나는 매일 있는 힘을 다해 요강을 닦고 또 닦았소. 어느 날 주인이 나를 불러 공부를 하고 싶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더니 내게 학비를 대주었습니다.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길이 열린다는 뜻입니다. 그는 이런 말도 했을지 모릅니다. 애국 애족하는 길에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내가 죽은 뒤에 누가 있어 비석을 세우려거든 거기에 비문은 쓰지 말라고 하고 싶소. 다만 큰 눈을 두 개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저승에 가서라도 한 눈으로 일본이 망하는 것을 지켜보고 한 눈으로 조국이 자주독립하는 것을 지켜보려 합니다. 조만식 어록에 있는 말들입니다. 이십삼 세 류영모에게는 한마디 한마디가 깊은 울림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인연은 오묘합니다. 조만식이 대학을 졸업하고 귀국했을 때 옥중에 있던 이승훈으로부터 급한 전갈이 왔습니다. 로버트 교장이 들어온 뒤 기독교 신앙 통제가 심해진 오산학교를 민족 정신의 성지로 바로잡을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조만식은 뜻이 그러하니 석 달만 맡아 수습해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 년간 오산학교 교장으로 있으면서 이 학교의 기풍을 제대로 갖춘 큰 교육원으로 길이 남았습니다. 그는 오산학교 기도회에서 이렇게 교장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을 사랑합시다. 그리고 결의를 사랑합시다. 옳은 사람이 됩시다. 그러기 위하여 예수를 믿읍시다. 이런 조만식의 뒤를 이은 교장은 유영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인 우찌무라 간조 얘기할 차례입니다. 유영모가 일본에 갔던 천구백십이 년 우찌무라는 오십일 세였습니다. 그는 한 살 아래인 김정식 도쿄 기독청년회 총무와 친구처럼 지냈습니다. 우찌무라 일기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아침에 신앙의 벗인 경성 김정식 군의 방문이 있었다. 삼 년 만에 만나서 대단히 반가웠다. 그는 장로교회에서 일하지만 그 신앙에 물들지 않았음을 알고 기뻤다. 그가 고국의 일을 말할 때 눈에 눈물이 고인 것을 보고 나도 따라 울지 않을 수 없었다. 둘이 기도를 같이 하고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고 헤어졌다. 천구백십구 년 오월 십구일 다석 류영모는 김정식과 절친이었던 우찌무라의 강연을 듣습니다. 오랜만에 조선 김정식 군이 찾아왔다. 변하지 않는 신앙의 빛으로 빛나는 그의 모습을 보고 기뻤다. 그를 만날 때마다 드문 생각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본과 조선의 합동은 확실하다는 것이다. 정치가나 군인이나 실업가는 모른다. 나는 일본인이고 김정식은 조선인이지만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형제이다. 김군은 나의 신앙을 이해해주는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하나다. 그와 만날 수 있는 걸 감사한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이 시절에 이런 말을 서심없이 할 수 있는 우찌무라 간조는 대체 누구인가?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을 때 이렇게 말하던 사람입니다. 잡지 성서의 연구 천구백구 년 십이월 호. 나는 조선을 위해 이 일을 기뻐한다. 이 나라는 지금 실제적으로 국토를 잃고 정부를 잃고 독립을 잃고 참으로 비참한 상태에 있다.
자비로운 하느님이 지상에서 이들 조선인의 손실에 대해 영적인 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보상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일본인의 하느님은 또한 조선인의 하느님이다. 하느님은 우리에게 후하시고 그들에게 박하실 뿐이 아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무언가를 가지고 조선인의 지상에서의 손실을 메어주실 것이다. 지상에서 저주를 받았으면 하늘에서 은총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조선이 은혜로운 아버지에게 자비를 입을 것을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기독교 신앙이 표방하는 평등과 사랑의 논리로 보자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지만 당시 일본 제국주의가 탄력받던 시기에 일본 지식인이 자국의 통감 피살 사건에 대해 이같이 논평을 내놓는다는 것은 실로 용감한 일이 아닐 수 없어 보입니다. 다석 류영모는 그 시절 주체적인 기독교 교리 해석을 고민합니다. 김정식은 조선 유학생들을 위한 강연에 우찌무라를 강사로 자주 초빙했습니다. 류영모는 동경물리학교에 다니는 동안 몇 차례 우찌무라의 강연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찌무라의 성서 연구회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류영모는 우찌무라가 서양에서 출발한 기독교를 그대로 일본을 비롯한 동양에 이식하는 것에 대해 갖는 문제의식은 공유했지만 교회와 교리 문제, 일본 국가주의와 신앙을 일치시키려는 문제 등에 대해서는 일정한 이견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우찌무라가 이 땅에 초기 기독교 정착 과정에서 주체적인 교리 해석에 눈뜨게 했고 독립운동과 같은 국가적 현실 논리의 신앙적 구현을 고민하게 했다는 점에서 그의 종교사적 존재감은 지금도 상당해 보입니다. 류영모가 우찌무라의 신앙적 실천에 대해 비판적인 관점을 유지했다는 사실과는 상관없이 청년 시절 영성의 주체성을 새롭게 세우는 계기를 우찌무라에게서 자양분처럼 섭취했을 가능성은 여전히 큽니다. 일본인의 하나님, 일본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이 따로 있다고 주장한 우찌무라의 삶과 사상에 관해선 다음 해에 좀 더 깊이 다뤄보기로 하지요. 지금까지 다석 공부방이었습니다. 공부 내용은 다석사상 연구회 회장이신 박영호 선생님이 집필하시고 아주경제 논설실장 이상국님이 증보 집필하시고 편집한 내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석 공부방에 넘치는 영성, 성령과 함께 불성과 함께 성공하는 얼라의 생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